이 갈라지기 전에는 항상 링이 경고를 줘요. 링 부분이 먼저 깨지고 그 다음에 이 나무가 갈라지는데, 링 부분이 깨졌을 때 바로 수리를 하셨으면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갈라지지 않거든요. 링이 깨지면 바로 수리를 하셔야 돼요. 자가로 접착제를 넣어서 이렇게 치려고 하시면 주변에 있는 그 이물질들이 요 사이로 같이 들어가게 돼서 자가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거 지금 자가로 하시는 바람에 여기 저 주변에 접착제 자국이 잔뜩 하고 라인에 지금 때가 들어가갖고 이물질이 들어가서 어, 작업을 해도 깔끔하지가 못해요. 이거는 지금 상황이 수리가 쉽지 않아서 여기를 음, 재단을 하고 재단을 하고 길이 연장하듯이 이렇게 똑같이 보강을 할 예정이에요.